문섭입니다. 오늘은 이 강호 브레인로트라는 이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게 제가 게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Ballerina cappuccina.
발레리나 카푸치나
La polizia no.
10달러씩 복사불 파다스팟을 일단 가보겠습니다.
Hotspot. La polizia no.
잠시만요. 이거 보시면 네모난 캡처 가장 좋은 게 식세븐도 있네. 아, 라그란데 콤보나치오네도 아, TTT 사우?
TTT Sahur.
TTT 사후.
La polizia no.
아니 자꾸 잡을 때마다 이상한 NO 이런 소리가 나. 아니 퉁퉁퉁 사후르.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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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없는 퉁퉁퉁 사후르.
La polizia no.
네. 타타 사후르가 필요한데 다 가져갔습니다. 본본비니
Bombombini gusini.
아주 좋아.
La polizia no.
아 자꾸 이상한 소리가 나. 브르르 브르르 맞아. 잡아야 돼. 어? 예? 아갈리니 라발리니? 아니 이거 뭐, <laughs> 아니 때릴 수도 있어요. 일단 안. 아니 그래도
Brr brr patapim. La polizia no.
아우 진짜 파크라마
Pak Rahmat Mamat. La polizia no.
아니 파크라마 이거 좋은 건가? 파크라마만 속도가 좋은 거네. 오케이. 타타타 타타타. 아 가족 임마. 이렇게 옮길 수가 있는데 아예 안 옮겨줘요. 이게 서버로 들어가가지고 훔쳐가는 사람이 없어요. 아니 타타타타오를 나왔었는데 왜 그래? 단순한 버그인 것 같. 글로리보 빅토 드릴러. 안돼 안돼. 아니 근데 글로리보 아쉽다. 아니 망했어. 글로리보 안 되겠다. 너 살 거야. 너 살 거야. 살 거야. 아으 때리는 것도 안 돼 전설? 타타타타오르가 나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볼 건데.
여러분들, <laughs> 파타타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많이 많이 공격해야겠습니다. 프리고 까멜로.
Frigo Camelo.
아니, 보상에다 그냥 무료로 주는데 돈으로, 아니, 그냥 소환되는 거면 좀 그렇죠. 트리프트로피가 아니. 안 돼. 아, 그럼 에스프레소 시뇨라? 내 거야. 스트로베리 엘레펀트다. 이거 있어? 이거 인덱스에. 아, 여기 라스피온도 있구나. 캡츄라 머스트로도 있네. 아, 잠깐 뭐야? 아유? <laughs>
Tata Tata Sahur.
아유?
La poli.
이런 이벤트예요. 카라키르쿠르. 아, 진짜. 아, 카라키르쿠르. 근데 이걸 라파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 캐투팟.
Ketupat kapat.
캐투팟 깨파. 너 어쩌면 감옥이 아니 네가 가장 brainrot인 가장 세 번째로 좋아하는 brainrot인데 너 어떻게 여기 갇혀있니? 죽고 싶. 아, 파다스파시. 여러분들 이벤트가 아주 냠냠이네요. 아주 이벤트가 달달해요. 아니, 드라곤 카넬로니. 아니, 이거 대체 뭐야? 아, 로벅스가 없어요, 여러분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Tete Sahur. La poli.
차테사우르였다고? 차테사우르였대. 아니, 브로리 브롤라는 언제 나오는 거지? 아니, 말고. 아유, 들어왔잖아. 아, 좋은 거 하나도 안 나는데.
아, 좋은 거 얻지도 못했는데. 아, 근데 캐티파우도 다시 나왔네요. 캐티파우더 짭짭짭 사우르.
Frulli frulla. La polizia, no.
짭. 아니, 일단 판매하려면 돈도 모아야 되는데 잡잡이가 먼저거든요? 아니, 저쪽쪽 사우르야. 아유. 아, 여러분들 이게 스프링 799로벅스가 불비토가 399인가? 아니, 나 가성비는 나쁘지 않아요. 아니, 그런데 아니, 좋은 게 나 돈이 없으니까 사지를 못해요. <laughs> 아, 일단은 사지를 못하니까 구경만 할게요. 도감작 안 해도 돼요. 구경만 해도 도감작은 안 되니. 구경만 해도 도감작이 안 된다는 게 참 아쉽. 아, 그럼 너무나 정치기도 아니고. 여러분들, 아니, 환생하기 겁나게 힘듭니다. 아, 망들어. 일단 발레리나 카푸치나. 환생하기가 어려워요. 띠띠띠띠띠띠띠띠. 얼리나 도스테이. 망했다. 여러분들, 여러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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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친구한테 전화가 왔어요. 잠깐만. 통화를 하고 왔어요. 여러분, 이게 또 뭔 이벤트입니까? 아니, 오늘 이벤트 하는 날짜예요, 이게? 아니, 이벤트를 했으면 안 들어왔을 텐데, 이거 그냥 재밌어 보여서 들어왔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갑자기 이벤트가 팍팍 시작돼요. 아이씨, 아니, 깜짝이야. 퉁퉁아, 너 어떻게 그렇게 빨리 있었니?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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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너 몸으로 핸드폰 봤니? 눈으로 핸드폰 봤냐? 너 눈으로 핸드폰 보면 눈이 빨개지고 몸으로 핸드폰 보면 몸이 빨개지는 거니? 퉁퉁퉁 싸우래요? 아, 일단
Trippi troppi.
아, 여러분, 돈이 일단 도감작을 위해 어쩔 수 없어요.
힌트도 알려주네요. 근데 이번 이거 한 색만 하고 이제 영상 하겠습니다. 아, 영상 그만둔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아, 이거 캣트팟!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갑자기 레전 영상. 아, 여긴 들 수 없는 게 다행이다. 캣트팟아 이리 와. 다시 빨개졌구나. 퉁퉁이의 저주가 걸렸.
La polizia
오케이. 혹시 모르니까 프롤리 프롤라 선생님이니까 플레이 사운드. 아, 이놈의 운동 때문에 이거 흔들려서 못하겠네. 오케이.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캣트팟이 빨개져서 돌아오네요. 돈은 벌기 쉽습니다. 특성 묻으니까. 이번 주 한 색만 하고 영상을 있거든요. 근데 이게 좋은 게 안 떠요. 예, 좋은 게 안 떠. 안 돼. 안 된다고. 안 된다고. 불전은 많고 영원히 살아계세요. <clears throat>
Cellularci viciosi. La polizia no.
이것도 있었어요? 그럼 브레인롯은 유튜브에서는 많이 봤는데 이게 아닌가요? 브레인롯 훔치기에서 맞나? 아니, 브레인롯 있잖아요, 여러분들. 비록 제가 저건 없지만 유튜브에서는 많이 봤잖아요. 나중에 브레인롯 훔치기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요? 아니, 좋아요가 요즘 하나도 안 달리네. 좋아요 한 개라도 달리면, 좋아요 한 개라도 달리면 제가 브레인롯 훔치기 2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 언제 다이아몬드 라바카가 있었지만 환생에서 없어졌다는, 환생에서 없어져서 다 이번엔 이벤트, 오늘은 이거 한 개라도 되면 이벤트 하는 거를 보여드리면서 하겠습니다. 엄마가 딱 봐도 안 되자고 할 것 같은데, 엄마 이거 돼요? 저 유튜브 영상에 이거 좋아요 하나도 안 달리니까 이건 되나요, 엄마? 이벤트 촬영하는 거? 안 될 것 같고요. 딱 봐도 된다고 하는데요. 일단 좋아요 한 개가 달리면 일단 이벤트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뭐야 이거?
근데 이거 뭡니까? 갑자기 저게 뭐지? 뭐, 서버럭키 그런 건가요? 그럼 와우. 근데 갑자기 또 운석 이벤트 시작됐습니다. 갑자기 또 왜? 아니, 이제 저 이제 뭐 놀랍지도 않아요. 계속 시작되니까. 아, 진짜 이제 놀랍지도 않다. 시크릿이. 신화. 이게 유해가 브레인갓이죠? 유해가 브레인갓이죠, 여러분. 아, 이거 안팔리 바베리 거고, 이거. 이거 로스트랄, 이거 라그란데, 이거 랑링레 부실랭, 이거 10, 이거 17, 이거. 그 다음에 짜짜찌 짜짜찌. 아, 이거 그 빵점짜리 시험지인가 뭔가. 아, 잠깐만, 시크릿테이라. 안 되겠다. 시크릿테이라 가져가야 돼. 시크릿테이라 자전거. 아, 괜히 지었네, 그 폰. 괜히 지었네, 갤럭시. 아, 진짜. 탄생할 수 있나요? 글러브가 필요한. 일단 총 한 개만 더. 아, 일단 여러분들. 잠깐만, 라이노? 어떻게 하는 거 알아요? 안녕. 15분이 났어. 오, 질러해.